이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molten salt, 그러니까 용융염 원자로가 있고 그다음에 납 냉각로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가스 냉각. 이 세 가지 이제 다 하려고 그러세요.
그러니까 이 우리가 쓰는 기존에 쓰는 원자로는 뭐 우리 일반적으로 쓰는 건 경수로 형식이 왼쪽에 있는 그림처럼 생겼고요. 그리고 이 오른쪽 위에 그냥 크게 보여주실래요? 네. 오른쪽 위에 있는 거가 지금 뉴스케일이라는 미국 회사가 연구하고 있는 원자로 형식입니다. 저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여러 개를 통 속에 각각에 넣어서 저렇게 한 군데 모아놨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저거 중에 하나만 고장이 제대로 나도 주변에 있는 게 다 같이 망가진다. 그러니까 이게 작게 분산을 시켜가지고 크게 도움이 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밑에 있는 거는 저 위에 거는 물을 써가지고 식히고 열도 뽑아내고 하는 방식이라고 하면 밑에는 물을 안 쓰고 뭐 molten salt, 그러니까 뭐 이 소금? 진짜 소금이에요?
용융염.
네, 소금을 녹여가지고 저 안에 집어넣어서 그걸로 열교환도 하고 원자로도 식히고 이런 방식. 가운데 거는 리퀴드 메탈이니까 저거는 저거예요. 다 소금이에요.
납
납, 납이요?
나트륨 혹시?
소금이 아니고. 그리고 저건 납을 녹여서 쓰는 거고, 그 다음에 옆에는 가스. 그럼 가스로는 중국에서 저거 만들었던 것 같은데, 그죠?
네.
저걸 한번 봤을 때. 아무튼 이런 게 이제 우리가 SMR이라 하는 개념이다.
납 냉각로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소듐도 해당이 되겠네요.
그렇죠. 소듐도 들어가죠. 이렇게 SMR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렸는데, 저희가 계속 설명을 드려도 뭐 쉽게 이해하시는 분들은 쉽게 이해하시는데, 아무래도 이런 쪽으로 관심이 있으시거나 기술적으로 좀 이해도가 있으신 분들은 그런데, 아닌 분들은 아, SMR이 먹는 건가, 갖다 파는 건가 헷갈리실 거예요, 아직도. 근데 저희가 이제 이걸 말씀드린 이유는 10인용 밥통이 지금 위험해서 쓰지 말자. 야, 저 밥통 쓰니까 너무 위험하고 사고도 나고, 사고 나니까 그 땅 일대를 아무것도 쓰지 못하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후쿠시마는요, 그래도 그 동네가 인구 밀집도가 그렇게 높은 동네는 아니에요. 농사 많이 짓고 소 많이 키우고 이러던 동네지, 그러니까 큰 시골인 동네가 후쿠시마고, 우리는 저 원전이 어디 있냐면 우리나라 원전의 절반 이상이 부산 그리고 울산에 있습니다. 거의 인구만 해도 일본하고 일본 후쿠시마하고 될 때가 아니에요. 사고 나면 어마어마하게 우리가 큰 피해를 입는다. 우리나라가 괴멸되는 상황에 이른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저 안에 쓰고 남은 찌꺼기들은 어디다 갖다 버릴 건가? 갖다 버릴 방법도 없다, 현재로서는. 이런 얘기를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여기에 SMR 특별법까지 만들어서 여기 지원을 하자고 하는 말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SMR이 뭔가 가능성이 있어서 안전하고 더 효율적이어서가 아닙니다. 저는 이건 제 개인 의견이지만 제가 공부한 바로는 SMR을 하자고 하는 거는 SMR이 안 될 거 알기 때문에 하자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안 돼야지 계속 돈이 지원이 나가는 겁니다.
역설이죠.
네. 그러니까 SMR 지원 특별법이랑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쟤네들 안 될 거 알지만 쟤네 돈 주자. 쟤네들 우리 할 수 있어라고 뻥치고 자기들은 아닌 거 알고 있죠. 알고 있지만 돈을 만들어낼 핑계를 만드는 겁니다. 저거 하라면 10년, 20년은 그냥 우리 버틴다. 이런 생각으로 가는 겁니다. 안 돼도 말고. 이건 뭐 우리 열심히 했는데 안 되는데 어떡할 거야. 이렇게 나가기 위해서 SMR, SMR 노래를 부르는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